특히 올해는 그 한일 수교 육십 주년 됐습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는 광복 팔십 년 됐는데 에, 일본과의 에, 옛날처럼 에, 김대중 오부치 선언처럼 공동 문서 같은 거 마련하실 생각이 있, 에, 갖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저분은 일본 언론인이십니다. 예, 아직도 이 대명천지에 그런 명백한 가짜 뉴스가 횡행하는 것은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네, 질문 감사드리고요. 어, 한일 관계에 관해서는 참 예민한 의제들이 많죠. 음, 저는 제가 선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일 관계는 가깝고도 먼 나라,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, 뭐 그런 존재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. 또 자유민주 진영의 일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또 하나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노출돼 있다는 점도 똑같죠. 또 미국과의 관계에서 특수한 동맹관계에 있다는 점도 같습니다. 뭐 전략적인 또 군사적인 측면에서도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게 많고, 또 경제적으로도 협력할 여지가 많죠. 또 협력해야 됩니다. 어, 또 민간 교류도 활발하죠. 어, 연간 천이백삼십만 명이라든가 지금 천이백 몇 수십만 명이 이제 오갑니다. 그런 만큼 우리는 서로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들이죠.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어, 과거사 문제를 아직 서로 청산하지 못하고 어, 서로 그 과거사 문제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도 고통받지만 아마 일본도 괴롭지 않겠어요? 어, 좀 말끔하게 정리를 못하는 것도 괴로움의 일부죠. 또 어, 독도를 둘러싼 영토 논쟁도 많죠. 음, 뭐 영토 분쟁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음, 대한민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명확한 대한민국 영토이기 때문에 분쟁은 아니고 논쟁이 조금 있는 거죠. 어, 이런 갈등 요소도 있긴 합니다만 저는 이 두 가지를 뒤섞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